우리는 장기 투자를 하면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오르고 있는 주식을 매수해서 좋은 호재 뉴스를 바라보고 장기 투자의 꿈을 갖습니다. 오르고 있는 주식을 매수해서 장기 투자의 꿈을 가지고 지금 오르고 있는 차트를 보면서 꾸준히 우상향할 것을 생각하며 장기 투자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 내가 매수한 시점이 고점이었고 떨어지는 주식과 함께 좋지 못한 악재성 뉴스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 내가 잘못된 종목을 선택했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어, 빠르게 매도해버립니다. 우리 개인들은 장기 투자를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실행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우리가 서울부터 부산까지 차를 몰고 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즘은 내비게이션으로 길을 잘 알려주기 때문에 헤매지 않고 네 시간 삼십 분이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실수로 길을 잘못 들려도 이 내비게이션이 다시 새로운 길을 검색해서 어떻게 해서든 부산으로 끌고 갈 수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투자라는 행위는 내비게이션 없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옛날처럼 지도와 표지판을 보고 그것에만 의존해서 가야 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비게이션 없이, 어, 잘만 간다고 해도 다섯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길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지도를 보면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그냥, 어, 아래로 쭉 내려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차에 앉아서 핸들을 잡고 내비게이션 없이 그 작은 길을 지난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 길은 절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표지판에는 실제로 부산이라고 찍히려면은 실제로 부산과 가까워져야 그런 부산이라는 표지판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울에서 출발하자마자 헤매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부산으로 가려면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볼 것이고 사람들이 맞다 하면은 사람들이 말을 믿고, 어, 따라갈 것입니다. 그런데 한참을 가도 부산이라는 표지판은 보이지 않고 부산이라는 아무 상관도 없는 광주 표지판이 보이고 여주, 충주, 상주, 문경 등등 부산이라는 표지판이 보이지 않고 다른 표지판만 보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지 헷갈리고 의심을 하게 됩니다. 지도를 더 유심히 보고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며 어찌저찌 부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매우 매우 힘든 여정이었겠지만 사실 장기 투자는 내비게이션 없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것보다 백 배는 더 힘든 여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비게이션 없이 도착한 사람이 다시 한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면 처음처럼 어려울까요? 똑같이 광주, 여주, 충주, 문경, 뭐 상주 이런 표지판이 나와도 예전처럼 당황하고 의심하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잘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고는 어렵지 않게 부산으로 도착을 할 것입니다. 경험이 있으니까요. 이제 다시 우리 주식 얘기로 넘어오자면 우리 사람들은 간혹 매우 매우 어려운 것을 본인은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근육 키우기, 매일 운동하기, 매일 다이어트 식단하기, 돈 모으기, 또 장기 투자 십 년 하기 이런 것들 말입니다. 처음에는 다들 호기롭게 시작을 하지만 대부분 한 달도 넘기지 못하고 포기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내가 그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할 동기가 없고 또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니, 십 년 동안 돈만 넣고 기다리면 되는 건데 뭐가 어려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주가가 떨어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찍히고 뉴스에서는 악재 뉴스가 나오고 각종 애널리스트들은 아, 지금 이 주식은 고평가됐다. 목표가 지금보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어, 더 떨어져야 된다. 라는 등 이런 상황이 오게 되면은, 어, 그거를 견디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 거기서 주변 사람들까지 야, 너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뉴스 보니까 그 회사 이제 좀 있으면 망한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느 누가, 어, 쉽게 버틸 수 있겠나요? 정말 내가 잘못된 판단이면 어쩌지? 몇 년치 연봉이 지금 사라졌는데 이게 맞나? 등등 수많은 갈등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언론사들의 악재 뉴스 그리고 호재 뉴스를 나는 이유, 금리에 따라 주가의 변화가 예상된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기업의 펀더멘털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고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그런 외부의 스트레스에도 나의 신념을 가지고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내비게이션 없이 출발을 하지만 책을 통해서 언론이 어떻게 악재 뉴스를 이용하고 호재 뉴스를 이용하는지, 금리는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의 기업이 얼마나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는지 다양하고 디테일한 정보들을 수집해 나만의 내비게이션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나만의 내비게이션을 만들 노력은 하지 않고 오롯이 사람들에게만 물어보면서 가면은 그 길이 되게 의심스럽고 멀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우리 주가는 언제 오를까요? 지금 이런 악재 뉴스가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눈을 감고 앞사람의 손을 잡고 가고 있었는데 막상 그 앞사람도 눈을 감고 있었다면 우리 둘 다 죽는 것입니다. 눈을 뜨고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 눈으로 직접 바라보면서 가야 확신을 가지고 넘어지지 않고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